동화마을 수목원에 왔습니다. 갑니다. 동화마을수목원 입구입니다. 동화마을 수목원의 푸른 숲속과 아름다운 산책길을 누비기 위해서 왔습니다. 같이
가 보시죠. <laughs>
얘는 나뭇잎 위에 앉아서 공부하네. 사랑합니다. 향기에 취하고 바람에 흔들리고 동화마을수목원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을 맞아서 동화마을수목원에 왔습니다. 날씨가 조금 더울지도 모르겠으나 숲속에서 푹 쉬다 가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자. 네, 그러겠습니다.
천천히.
도란도란 동화 이야기. 오뚜리, 오동이. <laughs> 얘네들 이름이 다 있네요.
오른쪽 왼쪽.
동화마을수목원 방문자 센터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행복 배달합니다. 행복한 일은 매일 있어. 오늘이 제일 예쁘다. 동화 수목원. 웃어요, 웃어봐요. 여기 담장에 이런 글구가 잘 적혀져 있네요.
웃어요.
빛이 안 들어도 당신이 빛이야. 이뻐. <laughs> 아이고, 식물들을 벽에다가 이쁘게 해놨네. 돌에다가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렸답니다.
안녕.
여기에 시원하게 돼 있어요. 곰도 한 마리 있고, 곰 앞에 뱀도 있고. <laughs> 시원한 폭포와 반달곰, 그 다음에 쟤는 팬더곰이네요.
귀여운 토끼와 함께.
자그마한 정원을 이렇게 이쁘게 갖고 놨네요.
바위에 그림을 멋있게 그려놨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예쁘게 단장돼 있어요.
건물 뒤에 있어.
여기는 장미 꽃밭입니다. 예쁘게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향기 맡으러 향기원으로 가봅니다. 부추가 잎이 아주 북실하네.
실하네. 고추가 너무 맛있겠네.
그러게. 페퍼민트 좀 부실하다. 로얄 퍼플. 이게 꽃이 이렇게 좀,
꽃이야?
벼룩이 울타리. <laughs> 식물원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분재들이 멋있는 분재들이 많네요. 와, 이게 선인장이야? 어? 오우, 원숭이 꼬리? 오우,
아, 선인장이 생겼네.
멋있구만. 여긴 다육이들 종류들이 또 쫙 있고요. 다육이. 요건 수국이고, 와, 모과나무 분재가 이렇게 생겼네요. 와, 이게 나이가 얼마나 많이 먹었을까. 쫙. 여기도 또 한 그루. 쫙.
비밀이다, 비밀.
도깨비와 범벅장수입니다. 어흥. 그러게. 도깨비, 오우. 이 청년은 뭐하노?
동화마을 수목원의 도깨비들이네.
그러게, 여기도, 오. 요거는 조팝나무가 예쁘게 피었네요. 침엽수원. 여기 잠깐 보시겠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뒤에 멋진 소나무가 있습니다. 예쁜 수국이 있어요. 노루 오줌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다양하게 있네요. 장미원의 장미가 이쁘지요. 여기 또 꽃장미도 있어요. <laughs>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가는 길입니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해. 그래서 연필 뒤에 지우개가 달려 있는 거라고 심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배고파서 배를 눌러봤는데 배가 불러 있었어?
<laughs> 내 인생도 그럴 것 같아. 모든 게 잘 될 것만 같아. 그랬으면 좋겠지요. 왜 뒤로 걷느냐고? 여긴 자유로운 나라잖아. 그래서 뒤로 걸어볼게요. 이쪽으로 가는 길 나무마다 이렇게 작은 좋은 글귀가 적혀져 있어요. 여기 올라가면 약용식물원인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약용식물원, 도라지, 복수초, 마타리, 더덕. 근데 더덕 팻말은 있는데 더덕은 안 보이네요. 한라 개승마. 이런 꽃들이. 삼지구엽초 여기 맞네.
우리 제일 많이 썼던.
좋다고 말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소나무원, 소나무들이 쫙. 지금 이쪽에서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전망대로 갑니다. 이쪽입니다. 수국이 있습니다. 수국을 보고 싶어 여기 왔습니다.
수국이.
실내 정원 뒤쪽으로 오면 수국이 있고요. 여기서 가면 전망대 가는 쪽입니다. 수국길을 걸어봅니다. 색깔이 변하는 거구나.
변해서 이렇게.
짱구야. 여기가 전망대인데요. 전망대에서 한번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저 밑으로 보면 이제 수국이 또 많이 보이네요. 저 이렇게. 아까 전망대에서 봤던 수국인데요. 쫙 보시겠습니다. 오, 오, 멋있어요. 하얀 수국과 분홍색 수국도 가끔 섞여 있어요. 수국길을 멋있게 한번 가볼까요? 네.
아쉽네. 한 색깔밖에 없어.
이것도 좋아요.
네.
얼마나 많은데, 얼마나 멋있게.
파란색이면 더 좋은데.
욕심이에요.
<laughs> 욕심이에요.
<laughs> 파란색이든 흰색이든 분홍색이든 뭐든 있으면 좋아요.
네, 욕심이에요. 오, 재밌어요.
나는 가만 앉아 있을 뿐인데 <laughs> 의자가 흔들려요. <laughs>
그렇구나.
원주에 있는 동화수목원, 가볍게 돌아보기 좋은 수목원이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